말투만 바꿔도 대접이 달라집니다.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인격을 담는 그릇이다. 비슷한 말이라도 그 말투 하나에 따라 상대가 나를 대하는 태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은 말투만 바꿨을 뿐인데 사람들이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 순간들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부탁의 말투. 회사에서 동료에게 일 좀 도와달라고 말할 때 우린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 좀 해줘요. 이거 지금 바로 필요해요.
가족에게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곤 하죠.
엄마, 그거 좀 줘봐요.
빨리 방 좀 치워. 지금 당장 숙제해.
이렇게 들으면 듣는 사람 입장에선 지시나 잔소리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말투를 이렇게 바꿔보세요.
엄마, 그거 주시면 감사해요.
시간 날 때 방 정리 좀 해줄래? 이거 내가 도와주면 엄마가 정말 고마울 것 같아.
말투가 바뀌면 같은 말도 훨씬 부드럽게 전달됩니다. 명령처럼 들리면 벽이 생기고 배려가 느껴지면 문이 열립니다. 둘째, 감정 있는 말투. 화를 내야 할 상황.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랬어요? 그게 말이 돼요?
그 순간 상대는 추궁당한다고 느끼고 방어적으로 바뀌죠. 이럴 땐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땐 어떤 상황이었는지 궁금하네요. 혹시 무슨 오해가 있었던 걸까요?
단어만 달라졌을 뿐인데 대화는 이어지고 감정은 가라앉습니다. 셋째, 관계를 지키는 말투. 진짜 배려 있는 말은 거절하면서도 상처 주지 않는 말입니다.
그 얘긴 나중에 천천히 듣고 싶어요. 그건 제 입장에서는 좀 어려워요.
거절을 해도 말투에 존중이 담겨 있으면 상대도 나를 다르게 대합니다. 말투는 단순히 예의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다스리는 힘, 배려, 자존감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그 말투를 통해 사람들은 당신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결정합니다. 결국 말투 하나에 사람 사이의 거리감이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말은 기억에서 잊혀질 수 있지만 그 말투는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나를 존중하는 사람은 그 말투에서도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말투로 당신의 하루를 채워가고 있나요?